평안하십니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불행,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정신병, 알코올 중독 등 늘 뭔가 불안하고 갖가지 끝나지 않는 문제들 속에서 제발 해결받고 싶고 벗어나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방황한 적이 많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러나 단 한 가지만 알면 이 불안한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살리는 복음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생기를 나에게 불어넣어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으로 에덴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아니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나도 모르게 죄 속에서 저주와 재앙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내 속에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존재가 있는데 나를 속이는 바로 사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문제는 도저히 과학으로, 의학으로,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물 떠난 물고기는 물을 만나야 살 수 있고 뿌리가 뽑힌 나무는 흙에 잘 묻어줘야 살 수 있듯이 하나님을 떠난 우리, 나는 하나님을 만나야 생명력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을 때 참된 길을 찾고 내 안에 그분이 주인 되시면 참 행복한 해방과 자유를 누리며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흑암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로 오셔서 그리스도 일을 하셨기 때문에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선포만 하면 모든 문제에 참된 평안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